안녕하세요, 홍순호 세무사입니다. 창업을 했는데 나이가 어리시면 국가에서 혜택을 주는 게 꽤나 많습니다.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두 가지는 꼭 챙기셨으면 좋겠어요. 하나는 세금을 줄여주고 하나는 국가에서 돈을 줍니다. 딱 들어봐도 아시겠지만 내가 이거 나이 때문에 얻을 수 있는 거라면 무조건 챙기셔야겠죠. 근데 물론 이것들이 엄청난 혜택인 만큼 무조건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이게 신청 시기가 있거든요. 신청 시기가 지나고 나서 나 몰라서 못했는데, 이 상황을 방지하고자 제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. 첫 번째로 세금을 줄여주는 제도는 창업감면 제도입니다. 말 그대로 창업을 하면 세금을 깎아주는 제도예요. 근데 이게 왜 청년이랑 관련이 있을까요? 바로 이 제도는 원래 서울에서 창업하지 말고 지방 가서 창업을 하면 우리가 세금을 깎아줄게, 여기서부터 시작된 제도입니다. 이 제도를 딱 보시면 알겠지만 요건들을 좀만 바꿔도 뭔가 더 창업을 할 때 메리트를 줄 수 있겠죠. 그래서 청년이 창업을 하면 좀 메리트를 줘보자 하고 만들어진 게 청년 요건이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거는 어디서 창업을 했냐가 중요했지만 이거를 이기는 게 바로 청년 창업입니다. 청년은 서울에서 창업을 해도 수도권에서 창업을 해도 이 감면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. 이 제도의 혜택을 받으시려면 첫 이익이 난 해 있잖아요. 그때 종합소득세 신고를 할 때 꼭 같이 신청을 해주셔야 됩니다. 제가 이걸 홈택스에서 혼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도 이게 홈택스의 구현 자체가 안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어쩔 수 없이 세무사에게 의뢰를 해주셔야 되는데요. 근데 만약에 내가 이걸 이익 난 첫 해에 신청을 못했다 그러시면 경정청구라고 해서 예전 신고서를 수정해서 다시 신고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. 이 수정신고는 저 같은 세무사 입장에서도 굉장히 번거롭고 굉장히 좀 어려운 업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렇다는 건 당연히 수수료가 비싸지겠죠. 그래서 이 제도를 가장 합리적으로 챙길 수 있는 방법은 사업자 등록증 발급한 첫 해에 세무사님께 의뢰를 해서 제대로 소득세 신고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한 번만 제대로 신고를 하면 5년 동안 세금을 50%에서 100%까지 감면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꼭 챙기셔야 됩니다. 두 번째는 국가에서 지원금을 주는 건데요. 사실 코로나 이후로 국가에서 주는 지원금이 많이 사라졌습니다. 근데 그 중에 남아있는 게 몇 가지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입니다. 이거는 나이가 어린 직원을 채용하면 국가에서 돈을 주는 제도인데 이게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경우가 있어요. 이 돈을 받는 주체가 직원한테 주는 게 아니라요, 대표님한테 주는 겁니다. 즉 국가 입장에서 대표님, 이 청년들 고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, 이런 의미로 국가에서 돈을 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대표님 입장에서는 꼭 챙기셔야겠죠. 근데 이 제도가 나이가 어린 직원을 뽑을 때 주는 지원금이지만 대표님 자체가 청년일 때 더 큰 혜택을 주는 게 있습니다. 바로 5인 미만 사업장도 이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건데요. 원래는 5인 이상 사업장이 청년인 직원을 채용할 때 지원금을 주는 건데 대표자도 청년이면 5인 미만 사업장이더라도 이 지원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쉽게 말해서 대표자가 청년이면 직원 한 명 뽑아도 이 지원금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. 이 지원금 금액이 엄청 커요. 1년에 720만 원이고 2년이면 최대 1200만 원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당연히 내가 요건에 해당이 되면 무조건 신청을 하셔야겠죠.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돈은 직원한테 주는 게 아니라 대표님한테 주는 지원금입니다. 이 자금으로 직원 월급을 더 올려줄 수도 있는 거고 사업 자금의 보탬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이런 쏠쏠한 돈은 무조건 챙기시는 게 맞습니다. 오늘은 창업을 한 대표님이 만 34세 이하일 때 받을 수 있는 혜택 두 가지를 한번 알아보았는데요. 가장 중요한 거는 나 이제도 몰라서 못 받았어, 이런 일이 없었으면 가장 좋겠습니다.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